안녕하세요. 네, BaikalTV 이청종입니다. 이제 본인 소개 잠깐.
아, 재활학과 전문의 김재영입니다.
네. 자, 오늘은 어, 저희가 그 줄기세포하고 엑소좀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원리에 대한 그 일반인이 좀 알, 알기 쉽게, 너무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면서도 이해가 될 수 있는, 예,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줄기세포 하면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줄기세포는 크게 한 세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반인이 좀 이해하기 쉽게. 예. 네.
첫 번째 중배엽 줄기세포.
네.
두 번째, 처음에 엄마 뱃속에서 어, 아기가 자라게 되는 그 줄기세포, 그거를 이제 수정란을 우리가 이제 배아줄기세포라고 하죠.
네, 배아줄기세포.
네, 그리고 또 일본 야마나카 산야 교수가 어, 발견을 해가지고, 아니, 개발을 해서 만든 방법 개발을 해서 만든 아이피씨에스엘 역분화 아, 줄기세포, 피부세포로부터 어, 배아줄기세포를 만든 거예요.
네, 그럼 세 가지인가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임-, 실제로 환자분들한테 적용을 하거나 실험실에서 많이 하는 어, 치료는 어, 배아줄기세포나 역분화 줄기세포는 어, 장기를 대체하거나 아니면 불임 치료나 이런 이제 치료에 많이 쓰이는데, 환자를 치료하거나 이럴 때 쓰는 거는 중배엽 줄기세포로 하는 거죠.
네.
중배엽 줄기세포라는 거는 이제 배아줄기세포, 역분화 줄기세포는 이런 완전 애기잖아요.
네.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얘네들은 암세포로도 변할 수가 있어요. 조건이 잘못 갖춰지면.
아, 네.
특히 역분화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그걸 만드는 인자들이 발암물질들을 써서 역분화 줄기세포를 만들거든요.
아, 네.
역, 역분화가 되긴 하는데 암세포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죠.
위험성이 있네요.
네, 그래서 배아줄기세포나 역분화 줄기세포를 가지고 뭔가를 치료를 할 때는 그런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네.
근데 중배엽 줄기세포는 어, 우리가 아기 때는 이 녀석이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될지 나쁜 사람이 될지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고등학생 정도를 보면 그래도 대충 예측이 되잖아요.
그렇죠. 고등학생 되면 이제 뭐 인성이 드러나죠.
네. 네. 그래서 그냥 고등학생 정도 된 줄기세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완전 애기 줄기세포가 아니라. 그래서 얘가 뭐든지 될 수는 있지만, 뭐든지 될 수는 있지만, 얘가 나쁜 놈이 될지 안, 좋은 사람이 될지는 어느 정도 결정돼 있어서 비교적 그렇죠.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간세포가 될 수도 있고, 뭐 예, 심장세포가 될 수도 있고, 뭐 될 수 있지만 좋지 않은 예, 좀비세포가 되거나 암세포가 될 수, 되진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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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포가 되지는 예. 그렇죠. 예, 나쁜 세포가 되지는 않을 확률이 훨씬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충분히 그런 치료에 활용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제 근데 줄기세포에 대해서 가장 오해를 하시는 것 중에 한 개가, 줄기세포가 가서 예를 들면 이제 간이 망가졌다고 쳐볼게요. 간이 망가진 환자한테 줄기세포, 중배엽 줄기세포를 나왔을 때 이 줄기세포가 혈관으로 들어가서 간세포를 대체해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보통은 이제 일반인이 대체한다고 보죠.
예.
네, 새로운 세포로.
근데, 근데 실제로는 그 줄기세포는 그냥 스쳐만 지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원래 있던 간세포가 재생되는 거를 도와주고 나서 이 세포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력자 역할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하게 되는 거네요.
예. 그 과정에서, 어, 보니까 줄기세포에서 내뿜은 엑소좀이 이 간세포를 다시 재생하게 만들더라.
네. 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줄기세포를 하시던 분들이, 음, 한 십여 년, 십오 년 전, 전부터는 줄기세포를 하시던 분들이 엑소좀 연구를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예, 활발하게 이제, 예, 넘어가고 있는 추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엑소좀 연구로 넘어가고 있는. 음. 그럼 결국 줄기세포는 어쨌든 어떤 세포를 만나면 그 세포한테 실험물질을 주는데 그 실험물질이 엑소좀인 거네요.
그렇죠. 줄, 줄기세포에서 엑소좀을 방출을 해서 보통은 이제 신호를 어떤 신호를 가하냐면은 줄기세포에서는 너는 주로 뭘 재생을 시켜라.
네, 그거로 이제, 네.
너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다시 태어나라. 다, 다, 다시, 어, 좀 젊어져라.
음,
이렇게 하는 신호를, 그렇죠.
약간 명령 내지는 뭐 어떤
그렇죠. 명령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아예 이제 가망이 없는 세포는 너는 빨리 죽어라.
죽어라,
그리고 옆에 있는 건강한 세포로 대, 대체가 되라.
세포를 살려라.
그렇게 하-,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애매하게 이제 좀 좀비화된 세포는 사실은 뭐 에너지만 뺏어 먹고 특별한 역할을 못 하고 또 그게 또 안 좋은 영향을 인체에 줄 수도 있고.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아, 좀비 세포 얘기를 잘 하셨는데, 좀비, 요즘 좀비 세포가 노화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제 우리가, 우리 몸의 세포는 어느 정도 세포 분열을 하고 나면은 죽어야 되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세포 분열을 다 하고 죽을 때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죽지 않는 세포들이 있어요. 그런 세포가 이제 암세포나 좀비 세포로 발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세포들은 죽어야 되는데 엑소좀이, 줄기세포의 엑소좀이 그런 세포가 죽게끔 많이 도와줄 수가 있죠. 예를 들면은 심장세포는 한 십 년 생존하고 대체가 돼야 되고요. 간세포는 한 오 개월 정도 생존하고 대체가 돼야 되는데, 나이가 드시면서 육십오 세가 넘어가고 칠십 세가 넘어가면서부터는 그런 좀비 세포가 많이 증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음, 네. 몇 살부터 극적으로 증가, 증가되나요?
그 환자마다, 이 사람마다 다른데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때 이제 좀비화되는 세포가 확 늘어나는.
그렇죠. 예. 우리가 한, 저는 이제 재활학과 사니까 이제 연세 드신 분들 많이 뵀는데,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에 갑자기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기력이 딸리시고, 어, 예, 예, 예전 같지 않다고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우리 평균 수명도 팔십 세가 이후로는 건강 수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드물잖아요.
그렇죠. 건강하다고 볼 수는 없죠.
그렇죠. 예.
어딘가 몸이 어딘가 안 좋고.
좀비, 예, 그렇죠. 좀비 세포가 어느 정도 늘어나다 보면은
네.
그 좀비 세포 옆에 있는 세포 좀비 세포로 만들어요. 늙은 세포로.
아, 완전 좀비 영화.
네, 늙은 세포로.
그래, 좀비 영화 보면.
그렇죠. 이제 좀비 영화에서 좀비가 사람을 물면은 좀비가 되듯이 뭐 똑같은 이, 이치는 아니겠지만, 예, 비슷한 현상이 거-, 그래서 이제 어느, 예, 어느 정도 이제 연세가 드시다 보면은 갑자기 이제 팍 늙어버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죠? 좀비가 좀비 만드는, 물면 좀비 똑같은, 뭐 똑같진 않지만 어쨌든 비슷한 현상이 그대로 나타나는, 이해하기 쉽네요. 그렇죠. 뭐 검버섯도 생기고 뭐.
예. 그게 이제 물론 이제 유전자, 유전적인 요인도 있겠지만은 좀비 세포도 꽤 큰 역할을 하고 있, 있습니다.
그럼 사실 어떻게 보면 육십오 세 칠십이 되시기 전에 엑소좀 치료를 받아서 좀, 좀비화되는 현상을 확 막아주면 엄청 효과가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방법도.
그렇죠. 그, 그런 걸 기대로 이제 줄기세포나 엑소좀 치료를 많이 하, 하시는 거죠, 환자분들이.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그 줄기세포 엑소좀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김재영 원장님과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